안녕하세요. 이현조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팀이 최근에 재판에서 승소한 사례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소개해 드릴 사례는 시행사가 개최한 관리단 집회에서 불법적인 과정을 통해 선출된 불법적인 지위에 있는 관리인에 대해서 그 직무집행을 정지시키고자 저희 팀이 구분 소유자들을 대리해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을 제기했던 사건입니다. 구분 소유자들은 관리단 집회 위임장을 작성하면서 위임인란에 인적사항만 기재하고 수임인란, 대리인란에는 아무것도 기재하지 않고 공란으로 남겨둔 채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제출하라고 가이드를 받은 거죠. 이후에 이 공란이었던 부분이, 그러니까 수임인란 부분이 시행사와 관리업체에 의해서 사후에 보충 기재됐는데, 이 관리업체 쪽에서는 이 수임인란에 가처분 사건의 채무자인 그 불법 관리인의 이름을 기재하였습니다. 법원은 이 사안에 대해서 앞서 본 쟁점에 대한 판단 기준으로서 아래와 같은 대법원 판례 법리를 제시하였는데요. 이 대법원 판례 법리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위임인이 위임장의 일부를 백지, 공란으로 두고 위임장을 작성한 경우에 그 위임장의 백지 보충된 부분이 정당한 보충 권한에 의하여 기재된 것이라는 점은 아주 신중히 판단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당한 보충 권한에 의해서 보충되었다라는 점은 이를 주장하는 쪽에서, 즉 위임장의 유효함을 주장하는 쪽에서 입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정당한 보충 권한에 대한 위임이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 그 효과를 주장하는 위임장이 유효하다라고 주장하는 측에서 입증을 성공해야지만 그 위임장이 유효가 되는 것이고, 반대로 그 입증에 실패하면 위임장의 효력은 무효로 판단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법원은 이 사건 위임장이 결과적으로 무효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근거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자 직원에게, 그러니까 시행사 직원에게 이 위임장이 교부된 뒤에 사후에 위 부분이 보충된 사실은 앞서 본 바와 같다. 즉, 먼저 문서 교부 당시에 백지 상태인 공란 부분이 있었다. 그리고 사후에 보충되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채권자 쪽에서, 즉 구분소유자들 쪽에서 입증 책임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 입증에 성공을 해서 이와 같은 사실관계가 인정이 된 것이고요. 소갑 제8호증의 기재에 의하면 위임장을 작성해 준 뒤 관리단 집회 소집 동의 의사가 없었고 해당 권한을 타인에게 위임할 의사가 없었다는 취지의 사실 확인서를 제출한 구분소유자 숫자가 69명의 사실이 소명되므로 적어도 이 사건 각 위임장 중 69명의 구분소유자가 작성하여 교부한 각 위임장의 백지 부분이 정당하게 위임받은 권한에 의해 보충되었다는 사실은 백지 부분 기재에 따른 효과를 주장하는 채무자에게 소명 책임이 있다. 근데 이 소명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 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 이 69명 명의의 위임장을 무효로 판단해서 의결정족수에 미달한 하자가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건의 핵심 쟁점은 위임장의 백지 부분을 사후에 보충했을 경우에 그 보충할 정당한 권한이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즉 관리업체 쪽에서 이 위임장을 보충했는데 그 관리업체가 백지 보충 권한을 그 위임장의 명의자인 소유자들로부터 부여받았느냐, 이 부분이 쟁점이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상대방 변호사는 구분 소유자들이 위임장을 작성해서 일단 시행사와 관리업체 쪽에 교부한 것만으로도 그 백지 부분에 대한 보충 권한을 부여한 것이다, 그렇게 봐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저희 이현조 변호사팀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입주 과정에서 시행사와 관리업체가 서명을 받아간 서류에 위임장이 있는지도 구분 소유자들은 몰랐고, 그러한 위임장을 통해 관리업체 측에 관리단집회 소집과 의결에 관한 권한을 위임할 의사도 전혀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이런 내용의 사실확인서를 많은 구분 소유자들로부터 받아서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이런 사실확인서는 위임장에 백지 보충된 부분이 정당한 보충 권한에 의해서 기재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로 작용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재판부는 백지 부분이 정당한 권한에 의해서 보충되지 않았다라고 보면서 이 사건 위임장을 모두 무효로 판단을 했고, 그래서 의결 정족수가 모자란다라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사례에서 저희 이현조 변호사팀은 구분 소유자들과 함께 관리단 집회를 성공적으로 일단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을 토대로 불법 관리인에 대한 직무집행정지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본 사례와 비슷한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